놀고 나니까 너무 힘들어요. 이 놀면서 이제 굉장히 이제 하이 상태로 오래 유지됐거든요.
어,
너무 재밌었어요. 형님도 만나고 이제 싸이랑 진짜 오랜만에 만나고 막 돌아다니고 하니까 너무 좋은 거 옛날 생각나고 저희가 또 형님이랑 같이 이렇게 시간 보내고 하다가 또 이제 일월 돼가지고 저희 가족끼리 폭포 가가지고 구경하고 아, 너무 좋았어요.
어, 그러니까, 음, 어, 어땠어? 괜 좋았어? 그 괜찮지.
그 폭포를 갔는데 너무 멋있는 거예요.
아, 좋지, 거기. 어.
네, 어, 근데 스케일이 이제 장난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막, 와, 대단하다, 이러고 와서 오히려 사실 거기를 갔던 게 그 하와이 여행에 좀 영향이 있었어요.
아, 그래?
왜냐면 저희가 마우, 마우이에서 로드 투 하나를 했거든요.
어. 아, 로드투 하나. 그래도 재밌잖아, 로드투 하나.
아, 그게 재밌었는데 그 로드 투 하나에서 좋다는 폭포가 너무 스케일이 작은 거예요.
아,
지금 <laughs> 오레곤에서 본 거랑 비교를 하자니까 아, 이거 너무 무슨 막 예.
아, 거기가 그때 그래도 비가 왔잖아. 비가 오면은 폭포 멋있거든.
아, 그러니까요. 네. 그 차이가 엄청 나더라고요. 그래서 아, 로드 투 하나 오레곤 폭포 비하니까 별거 아니구나.
<laughs>
근데 아, 너무 좋았어요. 진짜 안 갔으면 진짜 크게 후회할 뻔했어요. 멋진 장관 때문에 로드 투 하나가 그닥 그렇게 재밌진 않았지만 또 할레아칼라 이런 것도 재밌었거든요.
아,
그, 그 구름 위에 올라가서 이렇게 보는 거 있잖아요.
어, 어, 그거, 그거 예약했어, 결국?
그거 예약을 못했어요. 그러니까 일출을 예약을 못해서 일몰을 보러 갔어요.
아,
근데 일몰은 티켓이 필요가 없는데, 아, 뭐 엄청나요, 진짜.
그래도 멋있어.
아, 너무 멋있어요. 그거는 일출을 못 봤다고 안 가는 데가 아니에요. 그냥 가야 되는 데인 거더라.
어, 음, 아, 음,
예, 근데 아, 너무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좋았고. 저희 사실은 두 번 가려고 그랬어요. 처음 가고 너무 좋아서. 그게 그 일몰만 보고 왔는데 가서 그 stargazing을 하고 싶은 거예요. 별 보기를.
아,
일몰을 보고 남아서 stargazing을 하고 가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그 운전이 험하다 그래서 그 할레아칼라를 제일 먼저 갔거든요. 로드 하나 하기 전에.
음.
근데 로드 하나를 하고 나니까 운전에 자신감이 붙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stargazing 하고도 올 수 있을 것 같다. 어, 아니, 그 로드 하나에서 다섯 시간 운전도 했는데 내려오는 거 한 시간 뭐가 어렵냐.
어,
근데 이제 너무 피곤해서 그때 이제 와이프가 아닌 것 같다.
아, 시차가 또 있으니까 또.
엄청 늦어진 시간이어서 사실 가자마자 처음에는 좀 오래 못 버텼어요. 한 일곱 시 되면 너무 졸립고 이랬는데 이제 또 한 삼 일째 됐다고는 약간 좀 자신감 생긴 거예요.
어, <laughs> 아,
그랬어가지고 네, 마우이에서 너무 즐거웠고 근데 이제 마우이는 좀 저희는 결론이 우리랑은 안 맞는다.
아,
좀 힘들다 여기.
아, 바위?
네. 너무 너무 자연자연하니까 좀, 좀 쉽지 않더라고요.
아, 아, 그래? 그러면은 빅아일랜드 가면 더 힘들어.
좀 아, 그래요?
<laughs> 빅아일랜드는 나는 개인적으로는 빅아일랜드가 제일 좋았거든?
아, 빅아일랜드 안 가봤는데.
근데 나는 뭐 자연자연이 좋아가지고 그랬던 거고, 빅아일랜드는 마우이보다도 큰 도시가 좀 덜해.
아, 네네. 네. 음.
그러니까 큰 어떤 호텔 단지 이런 거는 있긴 한데, 마우이는 그래도 약간 도시가 있잖아.
네네네. 네.
하나 거기는 좀 완전 외진데고, 그 서쪽에는 그래도 좀 있잖아.
그쵸. 그쵸. 예.
어, 근데 빅아일랜드는 그런 거조차도 잘 없어. 근데 막 자연 탐방하는 느낌이라서 되게 좋고.
아, 아, 근데 저희는 그게 삼 박 사 일 마우이, 이 박 삼 일 오아후였거든요.
음.
또 오히려 그걸 반대로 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오히려.
아,
예. 아, 좀 힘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일단 뭐 딴 거보다 바다에 사람이 진짜 없잖아요. 근데 이게 좀 약간 저희가 촌스러운 걸 수 있는데 그 리조트에 있는 바다여도 사람이 별로 없는데 사람이 없으니까 좀 불편하더라고요, 오히려.
어, 어, 아, 그래. 어,
그래도 좀 막 와이키키처럼 좀 그래도 북적북적 해야지 좀 재밌고 이런데 막 어떤 사람들은 막 야, 여기 우리가 전세내서 너무 좋아 이럴 수도 있는데 저희는 오히려 아, 옆에 사람들도 좀 놀고 그래야지 좀 또 흥도 나고 약간 그런 그런 취향인 거를 가서 알았어요, 요번에.
음, 어, 어, 어,
그 두 군데를 비교해보고.
어, 그렇구나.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막 아, 와이키키 막 돗대기 시장 같아서 막 너무 싫어 이럴 수 있는데 그런 느낌은 아니었고.
어, 근데도 좀 더 편할 수도 있지.
그쵸, 예. 그래서 약간 마우이 가다 보면은 뭐 저커버그도 거기 뭐 집 있다 그러고 뭐 집 있는 사람 많잖아요, 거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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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돈 많은 사람 중에. 그러니까 왜 그 사람들이 마우이 좋아하는지 알 것 같더라고요.
<laughs> 어,
그쵸, 인적이 드물고 이제 물가가 너무 비싸니까 사람들이 넘어오는데 약간 좀 장벽이 있다라는 느낌을 받았고 되게
어. 난 옛날에 거기 빅아일랜드 갔을 때 난 스노클링을 되게 좋아하거든. 근데 거기 옆에 무슨 민속촌 같은 게 있는데 거기 바로 옆에 sweet spot이 있어.
네, 네, 네,
스노클링. 그래서 거기 가서 막 열대어 엄청 보고 그리고 애들이랑 수영하고 이제 좀 멀리 나갔는데 이렇게 밑을 보고 있었는데 우리 발 밑으로 돌고래 세 마리가 확 지나간 거야.
음, 네.
그래가지고 야, 씨 이러면서
와. 네, 아니, 저희는 스노클링도 제대로 못했던 게 제가 스노클 기어만 가져갔거든요. 고글이랑 그 입 끼는 것만.
어.
근데 이제 아 하는데 좀 불편하더라고요. 괜히 좀 바다니까 아무래도 제가 이제 와이프는 수영을 잘 안 좋아해요. 그래서 제가 애들 데리고 들어가면 또 둘째는 약간 또 좀 무서워하는 것도 있고 해서
아, 그 보드 사면 된대, 보드. 그러니까 그 둥둥 떠다니는 그러니까 서프 서핑 보드는 기다랗잖아.
아 들고서 네네네네
근데 그게 약간 납작하고 좀 애들이 쉽게 그 무슨 보드라 부기보드인가?
부기보드
어 그래서 우리는 그거 이제 월마트인가?
네.
월마트인지 코스코인지 하여튼 거기서 팔아.
그러니까 그런 거를 그런 걸 저희가 안 사갔어요. 제가 그걸 아- 준비를 안 해가가지고 뭐 구명조끼도 안 하고 가고
아 아니 아니 거기 거기 현지에서 팔아. 그러면 그거 이제 팔목이나 발목에다가 달 수 있게 찍찍이가 있어. 그럼 그거 이제 하나 있으면은 뭐 아니면 두 개 있으면은 세 명이서도 다닐 수가 있어.
네. 아.
그냥 자유롭게. 그거 있으면은 진짜 편하거든.
아, 나 힘들면 그거 잡고 올라와서 좀 버티고.
그리고서 이제 어 그리고 올 때는 그냥 그냥 호텔에다 두고 오고.
어, 좋네요. 예. 아. 그러니까 그거를 저희가 신경을 못 쓰고 그 고글만 끼고 간 거예요.
어, 그,
그러니까 체력에 의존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아, 힘들어, 힘들어. 그러면 힘들지.
그러니까 그러니까는 제가 불안해서 못 하겠더라고요.
바, 바다 수영이 그러니까.
그래서 저희는 물고기 거의 하나도 안 보고 그냥 나왔어요.
음,
근데 아, 참.
아휴, 좋았겠다, 근데.
그리고 가서 또 오아후 가서 저희 구독자님 그 점심에 이제 혹시 괜찮으시면 제가 그쪽으로 가겠다라고 하니까 이제 학교에 이제 계시니까 그럼 학교로 오시라고 그래서 제가 학교 구경도 덕분에 하고 그 만나서 또 얘기도 하고 그랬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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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어, 음, 음, 어. 야, 아이들이, 아이들이 그 학교를 가고 싶어 하잖아?
되게 즐거웠어요. 예. 아, 애들은 안 가, 저만 갔죠. 이제 아무래도 이제 근무하시는 데고 이러니까 그 와이프는 애들이랑 그냥 뭐 쇼핑하고 이제 저만 이제 가서 갔다 왔죠.
아, 어, 어. 어때? 어, 무슨 얘기했어?
네.
또, 또 뺀 거잖아.
그, 아니, 그분이 이제 인생에 큰 좀 변화가 많으셨어가지고 좋은 일이 많으셨어요.
어, 어,
결혼도 하시고, 뭐, 아이도 이제 생겨서 기다리고 계시고 이래서 이제 그런 얘기 많이 하고 또 이제 하와이 사는 거, 하와이 이제 사는 분들의 생각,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리고 또 그 아내분 같은 경우는 이제 결혼해서 이제 한국에서 오셨으니까 어떻게 적응하시는지.
오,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도 뭐 한국에서 가는 건 아니지만 만약에 타지에서 와서 정착을 하면은 비슷한 경험을 또 할 것 같은 거예요.
음.
그래서 네, 어떻게 시간 보내시는지, 그리고 집 같은 거, 거기 집 요즘에 어느 동네는 어떻고, 뭐 이런 얘기도 좀 들어보고 했는데, 계획이라기보다 생각하는 게 좀 달라졌어요.
아, 아, 그치, 그치. 음,
그 교수님 얘기를 하고, 원래는 이제 관리 같은 거 안 해도 되는 콘도를 사서 편하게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도 좀 모르고 있던 건 아닌데, 오래 가면 갈수록 콘도는 집값도 잘 안 오르고, 에이치오에이비만 엄청 올라가서 내 부담이 커진다.
음, 음, 어,
라는 얘기를 듣고서 아, 좀 집을 사야 되나?
어.
가정 집을 사야 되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러고 왔죠.
<laughs>
아, 그 대박이 있어요. 대박은 아니고 되게 제가 생각했던 <laughs> 삶을 살고 있는 분을 봤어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제가 얘기를 했던 게 잘 되던 안 되던 갈 거다였잖아요.
어이? 어,
안 됐을 경우 최악에 코스코에서 삼시세끼 그냥 해결하고 벤치에서 자면 된다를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제가 그분이 뭐 벤치에서 자는지 모르겠는데 마우이 코스코에서 끼니를 해결 아유 마우이 코스코에서 저녁을 해결하시는 분을 봤어요.
코스코에서 새끼를 먹고 벤치에서 자는 분을 만난 거 아니야?
혼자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얘기를 하다가 이게 저도 이제 와이프랑 애들 이제 뭐 계산하고 저는 거기서 이제 자리 잡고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대화를 하게 된 거예요.
어,
그분도 이제 혼자 하고 저도 혼자 있으니까 계속 저쪽으로 이제 눈치를 주, 미국 사람이에요.
한국 분이야? 아니면 미국 사람? 미국 사람?
미국 할아버지.
아, 어,
눈치를 계속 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얘기를 하다 보니까 결혼은 안 하신 것 같고 트럼프 지지자신 것 같더라고요. 얘기를 하는 걸 들어보니까. 그 뭐 얘기하다가 아 하와이에서 산지 얼마나 됐냐 뭐 얘기하니까 그분이 자기 마우이 온 지는 삼 주 됐는데 빅아일랜드에서 이 년 있었다. 그래서 막 아 너무 부럽다 뭐 그러니까 저한테 어 너는 뭐 What's stopping you from moving to Hawaii 이래서 직장보다 애들을 키우기가 힘들 것 같다, 하와이에서 너무 좋아서.
음, 음, 음.
그러니까는 갑자기 그분이 정치 성향을 보이시더라고요. 나는 오스틴에서 애들 못 키울 것 같은데 이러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 바로 이제 파악이 됐죠, 어떤 분인지.
아,
무슨 얘기를 하다가 뭐 좋은 분이셨어요. 근데 얘기하다가 여기서는 뭐 어떤 일 하시냐 얘기하니까 투어 버스 운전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아, 어, 어, 어,
그래서 할레아칼라 가는 길 운전하는 일도 하시고 뭐 로드 하나도 하시고 이러면서 그걸 하는 것 같은데 저녁을 이제 혼자 거기서 피자 한 쪽을 사가지고 이제 드시고 계신 거예요, 할아버지가.
음, 음.
그래서 보면서 막 아 이거다. 어? <laughs> 어, 최악의 경우, 아무리, 아무리, 아무리 최악의 경우에도 저 로드 하나 운전 제가 스스로 하니까.
아,
네? <laughs> 아, 좋다.
에이, 좋았겠네. 하여튼 하와이, 하와이는 지금 벌써 네 번째 아니었어?
네. 세 번째였어요. 세 번째였는데 그래도 자주 오니까 그런 거는 확실히 생긴 것 같아요.
아,
막 쓸데없는 돈을 안 써요.
알겠지. 뭐 tourist를 위한 뭐.
투어 이런 것도 그냥 아 됐고 보트 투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음.
됐고 그리고 밥도 거의 나가서 제대로 먹은 거 거의 없어요. 마지막 날에 좀 그래도 막 불꽃놀이 보려고 예약하고 가서 먹었고 그 말고는 막 슈퍼 델리 코너 이런 데서 그냥 먹었어요.
어. 근데 슈퍼 델리가 맛있었어. 알지? 옛날에 우리 얘기했잖아.
훨씬 나을 것 푸드랜드 아니면 뭐 세이프웨이 이런 데 그냥 가서 먹고 효율적으로 좀 움직이고 여행을 했죠.
어, 어, 좋았겠네.
너무 즐거웠어요.
그 일이 하고 싶지 않지, 당연히.
네, 너무 즐거웠어요.
뭐 손에 안 잡히겠다, 그냥 전혀.
아, 아, 지금 좀 문제예요.
어?
예. 밀린 이메일 체크를 해야 되는데 밀린 이메일 체크를 안 했어요, 아직.
음.
그거 보셨어요? 그 어제 애플 더블유더블유디씨인가?
어, 근데 나는 생각보다는 뭐가 없어가지고.
네. 그쵸.
그래가지고 되게 실망할 거라고 생각하고 실제로 장 이후에 빠졌는데. 근데 오늘 칠 퍼센트 올라가지고.
그, 네. 아니, 저는 보면서 그 생각을 했어요. 저도 사실 보다가 직접 유튜브 틀어놓고 봤어요. 근데 이제 보다가 너무 별게 없어서 그냥 꺼버렸어요, 제가.
어, 어.
아, 나중에 누가 뭐 summary 한 거 보면 되겠지 하고서 그냥 나중에 이제 보려고 한 건데, 보니까는, 아, 얘네 참 에이아이도 애플스럽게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처음에 막 그거였잖아요. 그 에이아이 얘기 나오기 전에 이제 home screen customize 할 수 있다. 뭐,
<laughs>
앱 위치도 네가 원하는 대로 하다. 뭔 소리야? 그게 지금 갤럭시 에스투에서 되던 거예요.
아,
갤럭시 에스투에서.
그러니까.
<laughs> 그런 거 막 얘기하니까 저도 이거 꺼버린 거예요. 근데 아이패드에다가 계산기 하는 거 보고서 아이패드에 계산기가 없잖아요, 원래. 애- 계산기 어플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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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계산기 자기가 공식 손으로 쓰면은 알아서 답 나오게 되고 막 이거 demonstration 하는 거 보고서 와, 진짜 애플스럽다. 그러니까 에이아이를 해도 애플스럽게 하는구나. 그래서 새로운 거는 아닌데 진짜 기발한 거.
어,
와, 대단하다. 막 이런 느낌이 나오게 하는 걸 보면서 아, 진짜 애플이 애플 했다. 어, 그런 느낌.
진짜 애플 걱정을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
그니까요.
그, 그 정도 에이아이 나온 거 가지고 지금 기대감으로 칠 퍼센트 오른 거면은 진짜 뭐지?
그게 더, <laughs> 그러니까 그거 보여주고서도 사람들이 열광하는 거잖아요.
에이아이, Artificial Intelligence 아닙니다. 애플 인텔리전스.
너 애플 인텔리전스. 그쵸. 예.
<laughs> 어이, 진짜 진정한 깡패야, 깡패.
아, 진짜.
완전 깡패.
그러니까, 예. 그냥, 아, 아, 좋겠다.
어,
애플이라서 이렇게 여유 있구나. 그러니까 약간 느낌이 야구 선수가 타석에 나올 때마다 홈런 치, 아, 홈런은 아니죠.
그러니까.
왜냐면 얘네도 뭐 알까고 이런 거 있으니까. 거의 한 오 할은 치는 거 아닌가? 이런 느낌 들더라고요. 더블유더블유디씨만 하면서 진짜 오 할씩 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 들면서.
아, 일단 인기가 너무 좋아.
네.
인기가 너무 좋아서 일 할도 못하고 팔 푼이 구 푼이 이렇게 해도 기대감으로 사람들이 이야 이런 게 있어.
그치. 네. 남한테 인정받으려고 노력도 안 하는 것 같아요.
어, <laughs> 그러니까,
<laughs> 다른 회사 프레젠테이션 보면은 나 좀 인정해줘라고 하는 그런 느낌이 보이잖아요. 우리 진짜 대단한 거 갖고 왔어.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어,
나 좀 인정해줘. 이러는데 얘네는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오픈 에이아이 이제 쓴다고 애플에서 얘기했는데 어떻게 쓸지 되게 궁금해요. 그 시리랑 만약에 같이 쓰면은 진짜 끝내줄 것 같은데.
그러게.
네.
애플 걱정은 하는 게 아니다.
아, 그거
<laughs> 어, 이-
세상에서 제일 쓸데없는 걱정이 연예인 걱정과 애플 걱정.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나는 내심, 아우, 뭐야, 애플 세일 기간 더 연장됐나?
아,
하고서 좋아하고 있었는데, 이게 웬걸. 칠 퍼센트
그러니까요. 예, 저희, 저희 그 단톡방에다가, 어, 애- 애플 세일 시작되나 했는데 웬걸 세일 끝남. 예, 시작도 안 하고 끝났어요.
끝났어, 끝났어. 아,
예.
덕분에 근데 시장이 또 잘 올라가고 있어. 애플 올라가니까 뭐, 지금, 음, 아니 뭐 흔들흔들 하더라도 그건 갔어, 이미.
그쵸. 이제 안 내릴 것 같아요. 예.
훅 했던 거는 우리 지난 이, 삼 년 동안으로 끝난 것 같아.
네. 음. 아, 진짜.
아, 그러니까 그때 우리 시청자들도 많이 떨어져 나가고 그러면서 우리끼리 열심히 수다 떨면서 아, 돈생강사 얘기했는데 그때 열심히 산 게 이제 결국은 다 그러니까 결국은 다 올라가, 그지?
그쵸.
결국은 다 올라가니까 옛날 영상들을 한번 봤는데 그 당시에 아, 우리 막 한숨 쉬고 막 그러더라.
네. 네. 아, 그 빠졌다고요? 아, 재밌겠다, 그거 보면.
아, 그래서 막
예. 아, 왜 이렇게, 어- 왜 이렇게 주식 많이 빠지냐, 어렵냐, 이런 얘기 하는 거예요.
어, 이렇게 많이 빠졌어. 어, 그래도 우리 결론은, 아이, 그, 돈생강사지? 말고 했는데 막, 다들 처음에 막, 에이구, 그래서 다들 한숨 푹 쉬면서.
네. 네. 지금 보면 다 올라 있고.
그러니까, 어우, 그때 우리 저기 넷플릭스 얘기했던 거, 그 싸이가 얼마 전에 댓글 달았대?
아,
성직글 보고 갑니다. 이러면서.
아, 네.
넷플릭스가 그 얘기하고 나서 거의 뭐 삼백 퍼센트 올랐나?
그 얘기인가요? 넷플릭스 얘기 쉐어 안 한다 그랬을 때.
그, 맞아. 계정 공유 이제 못하게 한다 그러고, 막 그러면서 막 뚝 떨어졌을 때였잖아.
아, 예, 예, 예.
그때가. 그때 한번 열어볼까?
네. 넷플릭스. 아,
우리 그때 수다 떨 때, 이때 아니야, 이때? 이때 뚝 떨어졌을 때? 그때걸? 오 년 전 가격으로 폭락한 넷플릭스 기회일까?
어,
이게 언제야, 언제?
기회일까? 예.
날짜가 오월 팔 일, 오월 팔 일.
오월 팔 일.
아, 바닥되네?
바닥이에요. 예.
거의 바닥되네, 이때.
아, 아황 역시.
그러니까 이때가 지금 고점에서 칠십 퍼센트 빠졌을 때였잖아.
어,
그러니까 오 년 전 가격으로 했는데 지금 그 이후로 이백오십 퍼센트.
그때 가격으로, 예.
이백오십 퍼센트. 아, 야, 그때 이제 우리가 아 이거 안 좋은 소식이 아니라 오히려 좋은 기회인 것 같다 막 그랬었잖아.
예. 그때 가격으로 다시.
공유 못하게 하면은 돈 많이 벌 수 있고 오히려. 그러다 우리 애들이 난 그거 보면서 진짜 신기했어. 내가 이제 원래는 그냥 우리 계정으로 하다가 이제 애들 전화기를 해주면서 중학교 가면서 재작년인가 했었거든.
네.
근데 티모빌에서 이제 패밀리 플랜을 하니까 얘네가 아 넷플릭스를 자기네들이 커버해주겠다는 거야. 그래서 어 오케이 why not 하고서는 이제 했는데 이놈들이 인플레이션 시대가 오고 나니까 갑자기 아 미안한데 우리가 플랜을 하나 낮춰서 광고가 나올 거야 막 이러는 거야.
네.
해가지고 아씨 짜증나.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냥 따로 할까 하고 있었는데 광고가 나오니까 우리 애들이 막 너무 재밌어 하는 거야.
어, 네.
야 이게 뭐야.
광고를요?
<laughs> 광고가 광고가 나오니까 너무 좋대.
아, 광고를 재밌어해요?
그래서 야, 이건 또 무슨 얘기인가.
아, 진짜요? 어, 신기하다. 예.
아 그러니까 이런 거를
하긴 애들은 그 광고를 잘 못 봤구나.
경험해 본 적이 없잖아. 그리고 우리 애들 같은 경우도 집에서 우리가 케이블이나 이런 걸 안 보니까 그냥 스트리밍만 보니까 어, 그래서 저기 어디 여행 가면 어디 여행 가면 호텔 가서 그 광고 나오는 티비 보는 걸 너무 재밌어 하거든.
네. 그쵸. 그 유튜브 광고랑 또 좀 다른 광고잖아요, 지금. 아, 재밌다. 예.
그 내가 <laughs> 넷플릭스를 보면서 그거를
어, 재밌다. 신기하다.
하여튼 야, 넷플릭스가 이렇게 많이 올랐어.
아, 근데 우리 옛날 영상을 보다가 최근에 신사임당 채널을 샀던 디피?
네, 네,
사람이 김 작가 채널에 어저께 인터뷰하면서 나온 게 있더라고. 근데 이 사람이 제 자산 중 굉장히 큰 돈으로 이 한 개 주식을 사고 있어요. 막 했는데 그냥 결론은, 결론은 에스앤피 오백 사고 있다 이거야.
네.
<laughs> 에스앤피 오백. 어?
음,
뭐 한 주도 팔지 않았습니다. 그냥 뭐 이 얘기인데, 근데 이 사람이 그 이 년 전에 우리랑 비슷하지.
네, 네,
이 년 전에 나는 먹고 너는 틀리다 하면서 이 사람이 넷플릭스를 엄청 했었거든.
네. 깠어요?
얘기를.
깠어요?
아니, 깐 게 아니라 넷플릭스를 사야 된다고. 넷플릭스 너무 좋다. 그래서 막 사람들이 막 비웃고 그랬어.
아, 예,
무슨 넷플릭스 따위를 사라고 지금 칠십 퍼센트가 하락했는데.
네,
그리고 이 당시에 이제 구독자가 막 떠나고 막 이럴 때였잖아. 그 유료로 전환하면서.
네, 네.
그래서 막, 아, 했는데 이 사람이 지금 사야 된다고. 악재가 많은데. 그런데 이제 그 얘기를 지금 이 년 뒤에 그 얘기를 하더라고.
아,
그래서 이거를 봤는데 이 사람이 하는 말이 우리가 최근에 했던 말이랑 진짜 비슷해. 나도 보면서 좀, 아, 내가 요즘에 마음 먹고 있는 거랑 되게 비슷하다. 근데 이 사람이 포인트가 뭐냐면은 이제 에스앤피 오백 같은 그런 안정적인 주식에 많이 넣는 게 중요하다 이거야. 그래서 이 사람은 에스앤피 오백, 넷플릭스, 비트코인 거의 이 세 개에 집중 투자를
압, 압, 압도적 수량을, 어,
어, 집중 투자를 하는 거야. 일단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그렇게 안정적이면서 꾸준히 올라가는 자산이 없다 이거지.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올라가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 퍼센트, 뭐 최근에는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도 올라갔지만 어쨌든 그렇게 꾸준히 올라가는 게 없는데, 어, 근데 많은 사람들이 꼭 주식 투자뿐만 아니라 모든 다양한 자산군에 투자를 막 분산시키면서, 그리고 주식 포트폴리오 내에서도 야, 수익률 높은 게 뭐가 좋지, 뭐가 좋지 하면서 사지만 이 확신이 없기 때문에 수익률을 딱 운이 좋아서 오백 퍼센트 막 이렇게 나와도 전체 포트폴리오로 보면은 뭐 한 이 퍼센트?
예. 달러 해지, 달러 헤지도 하면서, 예,
뭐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수량을 넣는다는 거지. 그러니까 차라리 전체 포트폴리오를 봤을 때는 엄청난 압도적인 수량을 에스앤피 오백에다 박아놓는 게 전체 수익률로는 훨씬 더 좋을 수 있다.
네.
이런 거를 얘기하고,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화폐 일반 달러라든가 원화라든가 이런 가치가 인플레이션 세상에는 무조건 하락하니까 그거를 헤지하는 용도로 플러스 뭐 crypto에 대한 자기 또 생각이 있어가지고 이제 넣는 거고.
음,
근데 이제 넷플릭스처럼 자기가 수많은 종목이 있는데 거기서 다 건드릴 필요 없다 이거야. 수많은 종목이 있는데 그렇게 폭락했을 때 자기가 딱 보고 어 옛날만큼 또 그렇게 공부도 안 했대. 어떤 그냥 유저 입장에서 자기가 넷플릭스랑 유튜브를 맨날 보는 사람인데 특히나 전업 투자자하고 최근에 이제 좀 편해지면서 정말 많이 보는데 유저 입장에서 투자에 대한 아이디어를 얻었다는 거야.
음,
뭐, 뭐 재무제표를 보고 이런 거보다도 실제로 경험을 통해서.
음, 쓰면서, 예,
그런데 너무 이게 확신이 들었다는 거지. 그 당시에 야, 이 정도 가격으로 떨어졌는데 잠깐만 이렇게 변화가 되고 있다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다고? 헉, 이건 무조건이야 하면서 conviction이 엄청나게 생겨가지고 그 당시에 엄청난 수량을 때려 박았다는 거지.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결국은 이백오십 퍼센트 상승했기 때문에 전체적인 포트폴리오로 봤을 때는 이게 굉장히 좋은 전체 수익률로 나타나는 거지.
음, 결정이었다.
좋은 결정이었다.
음,
이제 이 얘기를 이제 결론적으로 하는 거야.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최근에 얘기했던 어떤 압도적인 수량을 모아가는데 진짜 conviction이 높은 종목에 집중 투자하는 게 좋은 것 같다.
잘하셨네. 예. 음.
뭐 이 얘기를 결론적으로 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최근에 했던 얘기랑 거의 맞지.
구독자 아닐까요?
네 생각에.
구독자, 구독자 없는 것 같던데. 제가 봤을 때 버너 어카운트 있는 거 아닌가?
버너 어카운트로 저희 구독하면서.
야, 다 우리 구독자야. 어, 슈카도 우리 구독자고, 김작가도 우리 구독자고.
<laughs>
네, 하여튼 그래서 아 보면서 야, 그러니까 이게 되게 재밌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확실히 그게 자산 규모가 올라가니까 그렇게 되는 것 같아.
네,
나도 최근에 지난해 어쨌든 그 시간을 보내고 나서 신기록 찍었거든. 아마 대부분 많이들 그럴 것 같긴 한데, 근데 이제 약간 좀 우리 와이프랑 나도 보면서 어?
네,
막 이랬어. 왜냐면은 이게 속도가 진짜 확 내려왔을 때는 변동성이 크지만은 이게 다시 결국 전고점을 회복했는데 이제 어쨌든 우리는 돈생경사를 하니까 그 사이에 계속 꾸준히 넣기 때문에 훨씬 더 빨리 올라가잖아.
네,
그 시장이 올라가는 속도보다도 더 빨리 올라가잖아.
네, 네,
근데 이게 나름 이 년, 삼 년 정도의 하락장이 있었잖아.
네.
지난 이천이십일 년부터 라고 치면은.
그렇죠. 네.
그럼 그 사이에 그냥 계속 계속 그냥 꾸준히 샀는데 이게 속도가 너무 빨리 올라간 거야.
음.
중간에 뭐 휘청이는 상황에서는 막, 아, 뭐야, 막 이런 느낌이었지. 약간 옛날 영상을 보면서 그 당시에 우리가 얘기하는 걸 들으니까 다들 그런 얘기를 했다고. 어쨌든 포트가, 전체 포트가 크게 빠지니까 이게 매달 넣는 게 약간 퐁당퐁당 연못에 높이가, 어, 연못이 이렇게 푹 높이가 빠져가지고 가뭄처럼 됐는데 거기다가 물방울 퐁당퐁당 떨어뜨리는 느낌처럼 든다고.
그, 맞아요, 맞아요. 그런 표현 썼죠, 저희. 예, 예,
그래서 약간 허탈하기도 하고 막, 아, 이게 과연 도움이 될까 했는데 그때 그 퐁당퐁당 퐁당이 지금 다시 가뭄처럼 있던 연못이 지금 확 올라간 거잖아. 호수가 이렇게 수위가 올라간 건데 그때 그 퐁당퐁당 했던 게 엄청나게 기간 동안 쌓이면서 확 올라가니까 참 놀랍더라고.
그렇죠. 예.
이 복리라는 게.
음.
근데 이제 이렇게 가면서 더더욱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야. 좀 더 확실한 거에 집중 투자하고 싶다.
집중 투자하고 싶다. 예.
확실한 거. 그래서 최근에도 지수를 계속 모았던 거고, 그리고 좀 등치 큰 그런 거 위주로 더 모으게 되는 것 같고.
음.
근데 그런 것들이 더 떨어졌을 때, 아까 그런 디피가 봤을 때 더 떨어졌을 때, 그래서 하여튼 나는 그래서 최근에 애플 모으는 게 되게 재미가 있었거든. 테슬라도, 애플 테슬라도 계속 모으고 있었는데, 아, 근데, 아, 이 애플이 이렇게 갑자기 올라가 <laughs> 더 세일하기를 바랬는데, 아, 그래서 하여튼 재밌어.
네. 끝! <laughs> 끝! 아, 참.
이게 참 신기해. 이게 복리라는 게, 아, 너도 옛날에 그 테슬라를 통해서 그 복리의 놀라움을 느끼고서 막 감탄했었잖아.
어, 막, 저, 그냥 막 돈이 마르지 않는 느낌이었어요.
어,
신기한 느낌. 예. 뭐, 이렇게 갑자기 막 오르니까, 돈을 빼서 써도 오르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게 이 곱하기로 늘어나니까 나누기가 되지 않는 것만 잘 해서 이렇게 꾸준히 가게 만드는 게 진짜 중요하다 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했지.
음,
최근에 그런 생각이 들어. 이제 뭐 지금 시장이 많이 올랐으니까 또 이런 상태가 되는 것 같긴 한데 앞으로 뭐 더 오를 수도 있겠지? 이렇게 아마도.
그렇죠.
그러면 그때 가면은 이제 막 와 하면서 막 너도 나도 불나방처럼 또 달라붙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긴 한데 어쨌든 참 이게 가면 갈수록 이,
저는 약간 좀 요번에 아무래도 이제 하와이 갔다 와서 이제 생각을 하잖아요. 어떻게 올까?
어,
올 때마다 하는 생각이에요. 어떻게 올까? 뭘 해야 할까?
어, 어,
하는데 제가 올 때쯤 됐을 때 이 자산의 규모랑 지금이랑 차이가 날 거 아니에요.
어, 어,
아무래도 지금 이대로 계속 하다 보면은 자산이 많이 좀 늘어 있을 테니까 그때 되면은 또 내가 살게 될 공간은 이제 어떤 모습일까? 그런 상상도 하게 되고 되게 즐거웠어요. 사실 저 그 과정이 되게 저는 좀 즐겁거든요.
그, 그 과정을 또 즐기려고 노력을 하기도 하고 막상 내 집 마련하고 싶어서 상상했을 때랑 지금 내 집 마련하고서 집에서 살고 있는 거랑 생각해보면 그냥 단순 재미로 따졌을 때는 내 집 마련을 하기 위한 상상이 더 즐거울 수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음.
모르겠어요. 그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 막 마우이 가다가 동네 이제 운전하고 가다가 좀 좋아 보이는 데 있으면은 이제 와이프한테 저기 얼마인지 한번 찾아봐봐 이러면 이제 찾아보고 이러는데 지금 요 하고 있는 과정, 계좌가 불어나고 있는 과정을 좀 즐기도록 노력을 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거 계속 까먹잖아요. 왜냐면 이 년 전에 저희 얘기한 것만 들어봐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인지를 안 하고서는 대화를 하잖아요.
음,
막, 아, 떨어져서 어떡하지? 그냥 계속 모아가야지. 막 약간 좀 힘든 걸 참는 느낌인데, 진짜 그때 막, 와, 대박 기회다.
음.
이거 얼마나 나중에 더 커질까? 어, 나중에 얘가 얼마나 더 커지려고 이렇게 주식이 떨어질까? 이런 생각을 만약에 했다면 그 순간에 좀 더 잘 넘길 수 있지 않았을까? 물론 뭐 다행히 저희 아황, 저희끼리 수다 떨면서 사실 힘이 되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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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얘기하면서. 예, 혼자 있으면은 또 생각이 어디 꼬리를 물어서 어디로 갈지 모르는데 이제 저희끼리 얘기하다 보면은 가는 흐름이 이제 뻔하니까 도움이 되는데 요 대화를 앞으로 한 십 년, 십 년 이상 더 이어가면서 하와이 갈 시드 만들 때까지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음, 음. 그러니까.
<laughs> 어, 많이 됐어요.
그러니까. 도움이 많이 됐어. 나 같은 경우는 확실히 이게 재밌는 게 아까 그 전업 투자자 디피가 한 말이랑 똑같아. 이 사람이 하는 말이 딱 그러거든. 자기 옛날에보다 진짜 주식 열심히 안 한다고.
음.
열심히 안 하고 뭐 옛날에 공부도 많이 하고 뭐 계속 들여다보고 뭐 너무 했는데 이제는 그냥 뭐 대충 그냥 <laughs> 어 뭐
아, 그것도 약간 그 사람 저희 따라하는 거 아니에요? 저희가 그런 얘기 했잖아요. 요즘에 주식 들여다보기보다 이제 인생 관심사 좀 달라져서 뭐 애들 운동하는 거 아니면은 학교 올라가는 거 뭐 이런 거 이제 신경 쓴다.
음, 음, 음.
이러는데 아, 약간 저희가 하는 얘기 약간 좀 그대로 약간 좀 포장만 바꿔서 하는 느낌이 있어요, 지금 그분이.
비슷한 거지. 그냥 그런 걸 느끼니까 아마 그런 게 아닌가 싶어.
그쵸, 그쵸. 예, 예, 농담이고.
어. 그러니까 웃기더라고. 이제는 그냥 아, 귀찮기도 하고 그냥 대충 대충 뭐 잘 보지도 않고 하는데 근데 수익률은 비슷하다고.
음,
어?
음,
그래서 옛날에 내가 뭐 한 거지? 막 싶을 때가 있다. 그 얘기를 하는 그 포인트가 있거든.
예.
근데 <laughs> 그거를 나도 요즘 느끼고 있어.
예. 그러니까 저희가 저도 블로그 글도 안 올리잖아요, 요즘에.
아, 뭐지?
주식에 대해서 올릴 게 없어요. <laughs> 기록하고 싶은 게 없어요, 주식에 대해서.
아, 이게 참, 아, 몰라.
예. 아, 이러면 안, 예.
근데 하여튼, 이러면 안 되지. 이러면 안 돼. 열심히 더 하고 그래야 되는데. 근데 어쨌든 간에 이 포인트가 달라지니까, 그러니까 그 우리 지난번에 얘기했던 백억 달성 로드맵 거기에서 나오는 것처럼 phase가 있어서 그래서 신기해.
네. 네네네네네. 음,
사람의 심리랑 엮여 있어서 그런지 그거를 그거가 다 비슷하게 가나 봐.
맞아요.
근데 요즘에는 그런 생각을 계속 하지. 그때 이제 우리 엔비디아 얘기하고서 어.
Not getting rich fast enough. 예.